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평신도 지도자로 세우고 특별히 충청 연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시간, 몇 시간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도자로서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섬기자고 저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시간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주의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에 물성도 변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이 시간은 여장로의 충청연합회 회장으로 섬기셨던 김영숙 장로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생기 넘치고 상생하는 충청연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귀한 시간 평신도 지도자 세미나를 통하여 저희들에게 많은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평신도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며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희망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평신도들이 깨어나 하나님 나라를 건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일하시는 김준호 목사님을 특별하게 사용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저희들에게 도전이 되게 하시고 평신도 지도자들이 행하여야 할 활동 등에 결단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평신도 수련을 지도자 세미나를 허락하신 것은 평신도를 깨워 영광 받으시려는 계획이심을 믿습니다. 협력하게 하시고 결실을 거두게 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충청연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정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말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였던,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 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인이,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 이방 사람이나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한 시간은 오늘 장소도 허락하시고 귀한 애찬으로 우리를 풍성하게 접대해 주시 한 시간도 이루어 주시라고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영양식을 제공해 주시는 우리 김준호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우리가 환영하겠습니다.
마지막 결단의 시간의 때가 되었습니다. 에, 결단하라고 하는 이, 제, 이 마지막 시간을 저에게 주셨는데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시간 시간마다 결단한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가장 제가 해야 될 일은 가장 요약하게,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간결하게 메시지를 전달해서 여러분들이 기쁘고 즐겁게 집으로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제 임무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 먼저 예, 어제 보니까 우리나라의 봉준호 감독이 이 아카데미상 예, 작품 감독 모든 네 개 부분의 상을 휩쓸었다고 합니다. 예, 예, 정말 세계에서 두 번째 오스카 아카데미상을 동시에 거머쥔 그런 감독의 반열에 들어섰습니다. 단 두 사람뿐인 그 일을 한 것을 보면서 아, 역시 한국 사람에게는 그 뭔가 디엔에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가 이십 년 전서부터 만들었던 영화들을 제가 계속 본 영화 중에서 한 다섯 편 정도의 영화가 있습니다. 예, 살인의 추억, 설국열차, 괴물, 또 마더, 뭐 프란다스의 개. 여러분 혹시 그 영화 다 보신 적 있습니까? 예, 전 거반 다 봤습니다. 예, 저는 영화에 대해서는 상당히 제 자신이 매니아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편향하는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깊이 한번 저는 꽂히면 그 사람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봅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숙명여대 김남조, 김남조 교수라고 하는 시인이 있었는데 그분이 쓴 책이 너무 좋아서 이십 대에는 그분의 시를 굉장히 애송하고 그렇게 좋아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분의 모든 시집을 다 사서 읽고 그렇게 하면서 했는데, 어쨌든 저는 어떤 편향에 있어서든지 제가 좋아하는 어떤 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집요하게 파는 성격이 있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 좋아하는 성격입니다. 예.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문을 택한 것은, 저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엄혹한 이 우리의 민족사와 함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장성을 지켜보는 하나의 목회자로서 제가 갖고 있는 역사의식과 그리고 미래, 다음 세대, 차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과연 우리는 무엇을 저들에게 남겨줄 것이며 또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바로 정할 수 있을까 하는 그 부분을 생각하는 그러한 역사적인 것을 저는 좋아합니다. 역사적인 사실 속에서 그들이 갖고 있던 참된 신앙을 어떻게 가지고 끝까지 그들은 그들의 민족과 함께 축복받는 백성으로 살아남았을까? 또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의 복음, 복음의 역사가 백삼십 년 되었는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현실은 너무 엄혹하고도 또 심각하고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가는 오늘 이때, 오늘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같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아주 짤막하게 오늘 본문에 대한 배경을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비씨 육백오 년, 육 년경에부터 시작됩니다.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네 번에 걸친 포로의 전쟁 속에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패망했습니다. 남유다가 패망한 것입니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이미 아시리아에서 이미 패망을 하였고, 그 과정 속에서 결국 앗수르도 결국은 바벨론에서 패망하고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믿었던, 남유다가 그렇게 믿었던 그들의 밑에 있는 그 연, 연맹과 연합과 동맹을 맺었던 그런 이제 이집트가 바빌론에서 무참하게 전쟁에서 참패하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후로 결국 이스라엘만 고립되고 결국 그러다가 결국 그것마저 멸망하는 과정이 바로 이 이제 마지막에 있는 이 이사야 그리고 다니엘 그리고 에스겔 이 과정 속에서 쭉 나옵니다. 나라의 멸망을 지켜봤던 것이죠. 예, 그리고 결국 그들이 끌려가서 그곳에서 이루 말할 수 없이 고통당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끌려가는 기간이 네 번에 걸쳐서 십 년에 걸쳐서 네 차례에 걸쳐서 저들은 포로에 끌려갔고, 그리고 나서는 나머지 육십 년 동안은 그들이 그곳에서 종살이와 노예살이를, 노예를 했습니다. 아, 거기서 그들은 어, 만, 그들이 했을 때 그 사이에서 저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한 것입니다. 예. 그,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힘썼던 선지자가 여호야김, 그리고 예레미야, 그리고 이 이제 포로기로 들어가서는 바로 다니엘과 에스겔, 이 선지자들이 바로 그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엄혹하고 고통당하는 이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그들을, 그들에게 소망을 줬던 그러한 일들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왜 이 본문을 택했냐면 바로 오늘 이 시대에 이 분단된 이 조국이 지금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 상태는 이미 그전 주전 육백 년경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아주 똑같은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북쪽에 앗수르, 그리고 동쪽에는 바벨론, 남쪽에는 이집트 삼 개의 나라가 그들을 에워싼 그 안에서 그들이 겪어야 했고, 결국 하나하나 나라가 망해가면서 결국 끝내 마지막 남유다까지 해체당하는 과정이 바로 오늘 있기 때문에 이 본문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이 아주 크고, 또 앞으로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벌어지지 않으리라고 우리가 어떻게 장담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지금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지금 돌아가는 현 시점을 바라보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놀랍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이제 곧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너희들이 다시 회복할 것을 내가 약속하마 하는 이 약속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엄혹한 가운데 가장 고통스러운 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보존하고 다시 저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다시 돌려보낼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이 꿈꿀 수 있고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나라, 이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이 한반도 역시 이제 일제 삼십육 년의 압제와 함께 해방이 되었고, 그리고 육이오 천구백오십 년 이 민족의 전쟁으로부터 지금 칠십 년이 되는 해가 바로 이제 이천이십 년 지금입니다. 시점은 그렇습니다. 그와 같은 시점 속에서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떠한 것을 꿈을 꿔야 될까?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한 가지의 분명한 약속의 말씀은 곧 우리로 하여금 너희가 황폐되고 무너진 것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수축하는데 그 수축하는 그 축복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들에게만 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오늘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 속에서 이사야 육십 장부터 육십일 장, 육십이 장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황폐된 그 땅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고 그 민족을 다시 회복시키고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데, 그 축복에 대한 모든 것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죄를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백성들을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삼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나중에는 놀라운 축복의 나라로 이끌어간다고 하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역사를 가만히 보면서 오늘 지금 이 시대는 지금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예. 또 저 북녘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최근에 한 가지 놀라운 뉴스가 한 가지 들렸는데, 북한의 십 대와 이십 대가 이미 지금 남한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들이 인터넷이나 아니면 그들이 폰이나 모든 것을 거의 다 흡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북한의 내부의 가장 큰 문제는 십 대와 이십 대에 대해서 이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가 최근에 이제 결론적으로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미 그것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판문점을 통해서 남한으로 그 다름질해서 그들이 탈출하는 것을 보는 것은, 그것은 이제 이것에 대한 첫 번째 시작이라는 거예요. 시작. 북한은 다른 곳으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십 대와 이십 대에서 북한은 어려움과 그리고 북한의 괴멸이 오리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우리가 이미 오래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이십 대에 삼팔육 세대에 의해서 결국 이 독재와 민주와 그리고 새로운 나라로 지금 현재 탈바꿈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거쳤듯이 똑같이 북한도 똑같이 그와 같은 과정을 거칠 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바라보면서 그렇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면 뭐 남방과 먼 원방에서 나의 젊은이들이, 남녀 우리의 젊은이들이 다 내 품으로 돌아온다 하시면서 말씀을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철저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도 우리가 역사적인 이 이해와 함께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과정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우리는 정말 지혜로운 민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희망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예. 예. 우리가 만 무너뜨린 것도 아니요, 저 미국의 힘에 의해서 무너진 것도 아닙니다. 놀라운 사실은 다음 세대, 미래 세대, 앞으로 태어날 남북한의 십 대와 이십 대 이 젊은 세대로부터 새로운 나라와 조국이 다시 형성될 거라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한번 꿈꾸시길 바랍니다. 예. 이와 같은 것은 곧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는 눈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다시 희망을 찾고 어둠 속에서 다시 꿈을 꿀 수 있는 새로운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우리가 잘 키워나가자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이루어주기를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마지막 우리 세대에는 정말 썩어져가는 밀알처럼 저들을 위해서 마지막 희생하고 마지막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민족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는 역사의 이 엄혹한 현실 속에서 남북한이 갈라져서 지금 고통당하는 이 시대 속에서 강대국의 열강에 쌓여있는 이 속에서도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교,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비전, 이 전도, 영혼 구원에 대한 것과 복음에 대한 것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의 교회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우리 믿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믿고 꿈꾸고 기도하고 나가면 반드시 우리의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에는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더 큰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보여주실 것을 우리 같이 꿈꿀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이와 같은 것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면서 여러분에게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가 이와 주신 말씀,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이렇게 되기를 기도하라, 이렇게 이루어주기를 기도하라. 예, 오늘 그와 같은 것을 우리가 꿈꿀 때 비로소 우리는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고 새로운 희망, 희망의 사닥다리를 붙잡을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 속에 있는 이 모든 비관적인 생각을 우리가 다 온전히 밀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십 대와 이십 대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새로운 조국과 미래의 나라를 바라보고 북한에서 커가는 저 십 대와 이십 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시 미래를 준비하자. 그리고 복음이 들어갈 날을 준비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북한에 있는 우리 모든 지하교회에 있는 성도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루시기를 우리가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였으며 이 시대 속에서 역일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성령 역사를 우리가 믿고 우리 믿음의 지도자들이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할 때 지금의 현실이 어렵고 우리의 주어진 모든 상황이 불투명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위에 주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주의 거룩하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이 일을 바라보면서 다시 새로운 희망을 꿈을 꿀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를 위하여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주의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아멘.
귀한 말씀 증거해 주신 우리 김준호 목사님께 큰 박수로 화답하겠습니다. 이 한 시간도, 이 한 시간은 협동, 협동총무이신 백성욱 장로님 광고하시겠습니다. 일로 올라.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행사를 은혜 가운데 치를 수 있도록 좋은 일기를 허락하시고 마지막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섬기는 지도자라는 주제로 평신도 세미나를 계획하시고 지원해 주신 김규세 감독님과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신 노광현 총무님께 감사드립니다. 박수해 드립시다. 예. 훌륭한 장소와 푸짐한 오찬을 제공해 주신 천안대성교회 김준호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비롯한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특별히 마지막 결단 예배 시간에 은혜로운 말씀을 증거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올려드립시다.
아, 충청연회 평신도 지도자 세미나 행사 기념품을 로비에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꼭 한 개씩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까도 부탁 말씀드렸지만 아, 희망봉사단 회원 가입 신청서를 아직까지 작성 안 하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은 어, 씨엠에스 출금 신청서를 기재해 주셔서 어, 본부 직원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낮에도 어, 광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클린 선거 운동에 동참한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안 하신 분들은 어, 나가실 때 서명해서 전달해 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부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바쁘셔서 그런지 일찍 조퇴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마지막 시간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육백삼십 장 부르시고 김준호 목사님 축도하심으로 모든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의 모든 행사를 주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시오니 감사와 찬송을 올리옵나이다. 마지막 시간까지 믿음과 그리고 마지막 열정을 가지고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주의 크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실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 감화, 감동, 내주 역사하심이 오늘 모여있는 모든 주의 종들 머리 위에, 또한 우리 충청연회 위에, 또한 우리 감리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